오늘 굉장히 대박 소식이 있었죠. 케이티가 새로운 외국인 투수를 어, 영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한 명은 최소한 한 명은 교체가 된다는 건데, 자, 벌써 이런 뜨거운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내년 시즌 또 다시 repeat 이 년 연속 우승을 위해서 아, 폰세나 와이스 같은 투수가 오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엘지 팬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과연 우리 치리노스 선수는 내년 우승을 위해 재계약을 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교체를 하는 게 맞는 것인지 어, 여러 가지 선수들과의 분석을 통해서 한번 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치리노스 선수는 한국 시리즈에서 그래도 꽤 좋은 투구를 펼쳐줬어요. 미루고 미뤘던 등판, 그러니까 담 증세로 이 차전이 아닌 사 차전에 등판함으로써 오히려 더 한국 시리즈에서는 좋았죠. 이 차전을 우리가 멋진 승리를 장식했기 때문에 타격으로. 그래서 와이스와 수놓은 명품 투수전을 펼쳤고요. 육 이닝 동안 네 개의 피안타, 세 개의 사사구, 다섯 개의 탈삼진으로 일 실점을 하고 마운드를 내려오게 되었어요. 그리고서 올해 정규 시즌 삼십 경기에서 팀 내 최다승인 십삼 승, 그리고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삼일. 그래서 엘지의 당당한 일 선발로 활약을 했던 치리노스 선수죠. 자, 그런데 다저스 출신의 사우어를 영입을 했어요, 케이티가. 그러면서 이 선수가 백, 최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중반대의 빠른 공을 던져요. 그리고 컷패스트볼, 싱커, 슬라이더, 스플리터, 커브. 그래서 정확하게 톨허스트랑 구종이 일치합니다. <laughs> 거의 똑같아요. 톨허스트가 던지는 거랑 공 위치도, 이게 뭐 스플리터가 떨어지는 궤적도, 어? 높은 컷 패스트볼도 커터도 그냥 완전히 똑같거든요. 그런데 일단 확실한 거는 구속은 톨허스트보다 조금씩 빨라요. 일단 평균 시속 구십 마일의 커터, 그러니까 백오십오가 평균이에요. 평균. 이 커터가 가장 많이 던졌죠. 왜냐하면 백오십오의 커터는 당연히 경쟁력이 있겠죠. 폰세 선수가 컨디션 좋을 때 백사십팔에서 백오십까지 던져요. 물론 꾸준히 그렇게 던지는 건 아니고. 그리고 톨허스트 선수는 뭐 한 백사십이, 백사십사 정도 컨디션이 좋을 때 던지거든요. 그러면서 싱커성 직구를 가지고 있는 것도 똑같아요. 그리고 평균 구속은 톨허스트보다 더 빨라요. 구십사 점 이 마일. 그랬기 때문에 이게 평균 구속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 선수가 당연히 올해 엘에이 다저스 일 군 무대에서 어, 경기를 던진 적이 있었겠죠. 톨허스트보다 실제로 잘 던졌으니까.
그런데 일단 이 선수가 제구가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아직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제가 뭐 이 선수를 추적해가지고 매일매일 연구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뭐 구 이닝당 볼넷은 한 삼 점대, 그러니까 삼 점 초반대 정도로 이제 마이너리그 리포트에 있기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톨허스트가 들어왔을 때, 톨허스트가 이제 영입됐을 때 보면은 평균 구속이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고 빠른 공은 백오십오 정도. 그래서 실제로 톨허스트 선수가 백오십오 킬로미터를 던진 적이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은 한 백오십일에서 백오십삼을 왔다 갔다 하면서 던지죠. 실제로 평균 구속도 백오십으로 찍혔죠. 그래서 체인지업, 이게 똑같아요. 저 선수의 어, splitter를 체인지업이라고 표현했는데 이게 뭐 splitter 계열입니다. 톨허스트도. 자, 그러면서 실제로 직구가 백오십이었고 요 커터 구속이 백삼십팔. 그러니까 어, 백사십 정도 나오거든요. 제가 볼 때 주로 컨디션 좋으면 백사십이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일단 톨허스트도 뭐 일단은 구 이닝당 볼넷이 삼 점 삼. 근데 이건 아마 좋아질 것 같고, 커브 똑같아요. 커터 슬라이더, 포크볼 이게 체인지업인데 그냥 아예 똑같습니다. 구종이 똑같은데 그냥 정말 솔직하게 <laughs> 제가 분석하면서 차마 영상에다가 아까 분석 영상에 입에 담진 않았는데 아, 톨허스트보다 구위는 좋아요. 자, 그러면서 프로야구 엘지 새 외국인 투수 치리노스와 계약을 작년에 언제 했냐면 십일월 이십칠일에 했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칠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케이티가 일 처리를 사실 진짜 빨리 한 거고, 치리노스는 백만 달러인데 아까 저 선수는 구십오만 달러 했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저 케이티가 영입한 사우어 선수와 치리노스 선수가 조금 비슷하려나? 음. 일단 메이저리그 경험도 있고요. 뭐 메이저리그 경험은 솔직히 말하면 치리노스가 훨씬 좋아요. 근데 이제 시대가 약간 뭐 다르다고 해야 되나? 뭐 최근에는 구속이 워낙 빠르니까. 그리고 어 마이애미 소속으로 여섯 경기에 출전해 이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비슷해. 어떻게 보면 그렇게 뭐 마이 그 메이저리그에 뛰었지만 어 뭐 육 점대 자책점인 것도 거의 똑같아요. 그러면서 트리플 A 통산 성적은 치리노스 선수가 더 좋아요. 삼 점 사삼. 그리고 이천이십사, 그러니까 바로 오기 전 트리플 A 성적도 삼 점 육육으로 사우어 선수보다 더 좋습니다. 이거는 구속은 더 낮을지언정 이 치리노스 선수는 뭐를 던지냐? 투심을 던지죠. 그러면서 평균 구속 어, 백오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구십이 점 구칠 마일. 사우어 선수보다 구속은 느린 게 맞아요. 그런데 결국은 무브먼트가 중요하거든요. 사우어 선수의 무브먼트랑 이 싱커랑 투심 중에 뭐를 하나 선택해서 던질래? 그러면은 무조건 투심이에요.
싱커는 그래도 이렇게 종으로 오른쪽으로 휜다라고 생각했을 때 우타자 몸쪽으로 휜다 했을 때는 투심은 그냥 낮게 뚝뚝 떨어지거든요. 휘면서. 그러니까 투심이 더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점이 치리노스의 강점이고 실제로 구속이 사우어 선수보다 낮더라도 더 좋은 기록을 메이저리그 마이너리그에서 기록을 했다, 사우어 선수보다 라는 거. 그러면서 올 시즌 치리노스 선수가 어느 정도 레벨의 선수냐라고 하면은 다승 십칠 승이 최고인데 이제 치리노스가 십삼 승을 했어요. 근데 이거는 뭐 팀의 성적과도 중요하죠. 엘지에서 뛴 투수면 당연히 어, 승을 올리기가 쉽, 쉬운 것도 사실이죠. 그러면 이제 자책점으로 봐야 되는데 자책점이 삼 점 삼일입니다. 그래서 십일 위예요. 딱 이 선발 중 일 등이죠. 열 개 팀이니까 <laughs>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뭔가 강력한 일 선발 느낌은 살짝 부족하다? 이럴 수도 있고. 자, 그리고 탈삼진 개수인데 폰세가 이백오십이 개, 앤더슨이 이백사십오 개, 라일리가 이백십육 개, 와이스가 이백칠 개인데 치리노스가 백삼십칠 개니까 아, 한 이백 개 정도 해줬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올러 선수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백육십구 개니까 사실 여기가 이제 강력한 일 선발이라고 봐야겠죠. 폰세, 앤더슨, 라일리, 와이스. 자, 그런데 여러분 재밌는 게 있어요. 네일 선수도 탈삼진이 백오십이 개밖에 안 돼요. 네일 선수도 상당히 잘 던지잖아요. 그리고 후라도 선수도 백사십이 개예요. 그러니까 어? 네일도 좋고 후라도도 좋은데 그럼 치리노스는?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탈삼진이 많은 게 무조건 좋으냐라고 하면은 어, 사실 무조건 좋긴 맞는데 낮더라도 나쁘진 않다라는 거예요. 맞춰 잡는 투수가 바로 이 유형이고 거기에 가장 중요한 구종이 투심이죠. 그러면서 재밌는 거는 엘지 트윈스는 탈삼진을 참 못 잡는다. 십팔 위까지가 손주영 선수가 유일하다. 그러니까 치리노스, 손주영만 있지 한 팀에 두 명. 그러니까 참 못 잡는다는 아니고 어쨌든 십 위권에 없다. 그러니까 엘지 트윈스는 약간 구위형 투수에게 목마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뭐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결국은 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안타와 볼넷 이런 걸로 선수를 얼마나 루상에 내보냈느냐 이런 건데 치리노스가 십이에요. 일 점 일팔. 그러니까 자책점이 십일인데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일팔이라는 거는 뭐 어떤 걸 의미하냐면 아, 치리노스는 볼넷을 주지 않는다 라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갖고 있죠. 그래서 네일 선수도 볼넷을 안 주니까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영칠로 굉장히 올라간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볼넷을 안 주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앤더슨, 와이스 같은 경우는 엄청나죠. 그러니까 잭 로그도 사실 굉장히 잘 던지는데, 그러니까 아, 요 정도 선수들이 뭔가 아, 약간 이제 아, 우리가 요 정도 됐으면 좋겠다라고 자꾸 생각을 어, 저도 하게 되고 약간 그런데, 그래서 더블유에이알을 보면은 결국 치리노스 선수가 생각보다 높은 칠 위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이닝 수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종합적인 것을 보면은 자책점은 십일 위예요. 그런데 이닝이 사 위입니다. 지금 후라도 선수가 압도적인 백구십칠 이닝으로 일 위인데 그 다음이 폰세가 백팔십 이닝, 그 다음에 와이스가 백칠십팔 이닝, 그 다음에 치리노스가 네 번째로 백칠십칠 이닝인데 보시면 후라도를 제외하면 폰세, 와이스, 치리노스 이렇게 봤을 때 치리노스는 굉장히 좋다. 그러니까 사 등이지만 거의 이 등 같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엘지 트윈스의 약간 문제점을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나마 문제점을 조금이라도 찾아내자면 불펜이에요. 오선발은 한국 시리즈에서 약간 걱정은 했었죠. 강력한 폰세나 와이스 같은 강력한 일 선발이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그런 경기에서 선발의 중요성이 정말 크니까 우리 치리노스랑 톨허스트가 잘 못하는 거 아니냐라고 했지만 실제로 더 잘했죠. 왜냐면 톨허스트는 두 경기나 나왔으니까. 그리고 톨허스트는 뭐 육 이닝 이 실점, 칠 이닝 일 실점, 그리고 치리노스도 육 이닝 일 실점. 물론 와이스가 너무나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를 보여줬지만 폰세 선수도 그렇게 많은 이닝을 던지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정규 시즌에 오선발과 이번에 웰스 선수도 영입하게 된다면 엄청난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나마 문제, 뭐 타격은 뭐 리그 일 위인 건 말할 것도 없고 그나마 문제점이 불펜이잖아요. 그러면은 엘지 트윈스의 가장 필요한 선수는 저는 이닝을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선발 투수다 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책점이 이 점대인 것도 중요한데 이닝이 적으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닝을 많이 던지는 이 치리노스 선수가 저는 굉장히 우리 팀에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물론 이닝도 많이 먹고 어, 공도 시원하게 던지고 이런 투수가 만약에 온다라고 하면은 어, 오면 좋겠지만 그런 투수가 매물로 나올까요? 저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사우어 선수는 물론 선발 경력이 꽤 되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백칠십칠 이닝까지 던진 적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아까 기록을 보니까. 그래서 이 백칠십칠 이닝이라는 거는 사실 현대 야구에서 굉장히 많은 이닝이거든요. 자, 그리고 선발 투수 중에 볼넷이 삼십육 개로 일 등입니다. 가장 볼넷을 조금 줬어요. 후라도와 치리노스가 볼넷이 삼십육 개로 가장 적고요. 그 다음이 잭로그의 삼십구 개, 그 다음부터는 사십 개 이상이거든요. 자, 그러면 야구에서 이 볼넷을 많이 주면 우리가 답답해서 미치잖아요. 그러니까 치리노스 선수는 어떤 투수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 기록을 보고 아, 이 선수는 변수가 적다.
이닝도 백칠십칠 이닝, 그리고 볼넷을 많이 주지 않으니 강력한 엘지의 내야 수비와 함께 이 선수는 변수가 없이 기본 이상을 해주는구나. 그러니까 최강 일 선발 정도는 되진 않지만 그래도 아, 야, 준수한 일 선발, 아주 강력한 이 선발. 그러니까 이 선발 중엔 일 등이라고 그러죠. 제가 보니까 십일 위니까. 그 정도는 되는 것 같거든요, 치리노스 선수가. 그래서 더블유에이알이 칠 위였어요. 그러니까 올 시즌 제가 봤을 때 칠 위 정도 성적을 한 거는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잭로그 다음이 치리노스가 맞는 것 같아요, 내일. 그래서 저는 이 기록만 봐도 뭐 굳이 교체할 이유가 없다. 왜냐하면 이번 한국 시리즈에서도 많이 보셨듯이 그 전날 경기를 이겼잖아요. 그럼 굳이 교체를 하지 않아요. 그 전날 타선이 이렇게 짜여져 있는데 그 경기 이긴 거예요. 그러면 어떤 선수가 점수 뭐 예를 들어서 안타가 빵개여도 타순을 바꾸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운을 가지고 그 다음 경기에 그대로 하길 바라기 때문에. 이 치리노스를 데리고 실제로 한 시즌을 풀로 뛰어서 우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치리노스를 교체할 확률은 거의 없다. 그래서 보시면 이닝 사 위, 다승 오 위, 더블유에이알 칠 위. 그러니까 이 선수는 칠 위 정도의 선발 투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십 위, 자책점은 십일 위, 탈삼진이 공동 십사 위. 그래서 투심이 실제로 백사십칠 킬로미터 정도의 평소 아주 뭐 빠르면 백오십 정도 나왔죠, 실제로 보면. 그리고 포크볼이 끝내주죠. 포크볼 백삼십육 킬로미터의 포크볼, 그리고 슬라이더와 스위퍼도 종종 던지는데 결국은 이 슬라이더와 스위퍼를 조금만 더 연마하면 이 치리노스 선수가 내년에 어, 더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겠죠, 실제로. 자, 그러면서 엘지의 이제 어떤 선수들이 어, 이렇게 치리노스만큼 훌륭했냐라고 한번 어, 살펴보고 싶으면은 이제 켈리 선수, 네, 전설적인 엘지의 투수였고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년이나 함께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 점대 방어율도 두 번이나 기록했고 백팔십 이닝, 백칠십삼 이닝, 백칠십칠 이닝, 백육십육 이닝, 백칠십팔 이닝. 이게 마지막에는 직구 구속이 많이 떨어지면서 아쉬운 이별을 했는데 모든 엘지 트윈스 선수들이 진짜 켈리에게는 존경심을 표할 만큼 진짜, 어, 워크 에식이 좋은 외국인 투수가 이런 선수다라는 거를 보여줬던 켈리 선수 정도 의 레벨과 비슷하냐 아니냐, 뭐 아무튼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켈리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실제로 플럿코 선수 굉장히 뭐 자책점이 이 점 삼구, 이 점 사일인데 백육십이 이닝, 그 다음에 이십삼 년도에는 백이십삼 이닝인데 이제 한국 시리즈 약간의 그런 문제가 또 있었죠.
그 다음에는 엔스 선수는 사 점 일구, 뭐 에르난데 선수도 사 점대니까 뭐 굳이 볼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러면 엔스 선수에서 치리노스로 교체한 건 사실 대성공이라고 볼 수 있죠. 이닝도 좋아졌고 자책점도 줄어들었고. 자, 그러면서 일단 다른 걸 다 제쳐두고 더블유에이알만 보자면 치리노스가 오 점 이일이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좋아요. 플럿코의 지금 오 점 이구, 그러니까 이, 이, 이게 자책점은 이 점 삼구지만 이닝이나 이런 게 훨씬 좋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플럿코의 오 점 이구, 사 점 사사보다 평균으로 치면 더 좋고, 켈리 선수가 오 점 일칠, 오 점 이이, 오 점 사칠, 삼 점 삼칠, 일 점 팔오. 그러니까 켈리 선수의 가장 좋았을 때보다도 좋았을 때랑 비슷하다, 이 치리노스가. 그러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어, 굉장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치리노스 선수는 재계약을 하는 게 맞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 선수 성격이 좋고 팀을 생각하는 마음이 진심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선수는 또 인상이 좋아요. 저는 인상을 되게 중요히 생각하는데, 어, 선수의 치리노스 인상이 순하고 귀엽거든요. 마음씨가 착해. 내가 딱 봐도 마음씨가 착하잖아요. 이 선수는 팀에 절대로 문제를 일으키고 팀의 케미를 흐트러뜨릴 그런 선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치리노스의 재계약을 매우 찬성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하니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고요. 저는 오늘까지는 이제 라이브를 좀 쉬고, 왜냐면 이제 토요일하고 일요일에 그 국제 대회 K베이스볼 체코와의 경기를 입중계를 할 거기 때문에, 어, 그때 입중계를 할 거라 오늘까지는 좀, 네, 라이브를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언제나 감사합니다. 아이고.